836페이지, 836페이지 17절부터 21절 말씀까지입니다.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형제 자매 여러분, 다 함께 나를 본받으십시오. 여러분이 우리를 본보기로 삼은 것과 같이 우리를 본받아서 사는 사람들을 눈여겨보십시오.
내가 여러분에게 여러 번 말하였고 지금도 눈물을 흘리면서 말하지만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원수로 살아가는 사람이 많이 있습니다.
그들의 마지막은 멸망입니다. 그들은 배를 자기네의 하나님으로 삼고 자기네의 수치를 영광으로 삼고 땅의 것만을 생각합니다.
그러나 우리의 시민권은 하늘에 있습니다. 그곳으로부터 우리는 구주로 오실 주 예수 그리스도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분은 만물을 복종시킬 수 있는 권능으로 우리의 비천한 몸을 변화시키셔서 자기의 영광스러운 몸과 같은 모습이 되게 하실 것입니다. 아멘. 이 시간에는 강주리 전도사님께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해 주시겠습니다.
빌립보서는 사도 바울이 빌립보 교회에 보내는 편지입니다. 오늘날 그리스 지역에 위치한 이 빌립보는 당시 로마의 식민 도시 중 가장 많은 혜택을 받는 큰 도시였습니다. 빌립보 사람들은 대부분 로마 시민으로 구성되었으며 로마로부터 특혜를 받아 다른 속국들과는 달리 자치권과 면세권 등을 가지기도 했습니다. 이곳에 사는 사람들은 로마의 관습과 법을 지키면서 스스로 로마 시민임을 자랑스럽게 여겼습니다. 사도행전에서도 빌립보를 표현하기를 빌립보는 마케도니아 지방에서 으뜸 가는 도시요 로마 식민지였다고 기록합니다.
사도 바울은 이 빌립보에 와서 루디아라는 여인을 만나 유럽 최초의 교회를 세우게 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 유럽을 거점으로 전 세계에 퍼져나가는 시초가 바로 이 빌립보 교회였던 것입니다. 빌립보 교회는 그 이후로도 계속 바울의 사역을 위해서 재정적으로 후원하였습니다. 지금 로마의 감옥에 갇혀 빌립보 교인들에게 편지를 쓰고 있는 바울은 사역의 시작부터 마지막까지 함께해 주었던 동역자들을 그리워하고 있습니다. 자신이 곧 처형당할 수 있다는 생각을 가지면서 긴 사역의 마침표를 찍는 그 순간에 사도 바울은 이 교인들에게 기뻐하라고 여러 번 말합니다. 우리의 다사다난했던 이 사역의 끝이 슬픔이 아니라 기쁨이라는 것을 강조하는 사도 바울. 빌립보서가 기쁨의 서신이라고 불리는 이유이기도 합니다. 또한 빌립보서는 다른 서신들과는 다르게 바울이 마치 오랜 친구와 대화하는 것과 같은 격식 없이 친근한 모습을 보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의 말씀도 긴 사역을 함께 해준 동역자들이 자신의 죽음 이후에 이어질 사역에 대해서 그 길에서 올바른 모습으로 살아가기를 바라는 사도 바울의 권면일 것입니다. 오늘 본문 17절에서 사도 바울은 빌립보 교인들에게 자신을 본받으라 라고 말합니다. 이 본받는다는 말이 앞뒤로 나오는데 17절 앞에 본받으라는 말과 17절 뒤에 본받는다는 말은 다른 단어입니다. 먼저 앞에서 나를 본받으십시오라고 하는 말은 모방자가 되라는 말씀입니다. 이 당시에는 용감한 영웅을 따라하는 모방자를 표현할 때 이 단어를 사용하곤 했습니다. 주전 5세기의 철학자인 데모크리토스는 이 단어를 사용하면서 훌륭한 사람이 되거나 훌륭한 사람의 모방자가 되어야 한다고 교훈하였습니다. 그리스 철학자들에게 모방자가 모방해야 할 대상은 악한 존재가 아닌 영웅적인 존재여야 했습니다. 영웅을 모방함으로써 그 사람도 그와 동등해지거나 혹은 근접한 위치에 도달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렇다고 사도 바울이 자기 자신 스스로를 영웅적인 존재로 여기면서 빌립보 교인들에게 자신을 본받으라고 자신의 모방자가 되라고 하는 것은 아닙니다. 앞선 구절에서 사도 바울은 자신이 하나님의 의를 얻으려 하고 예수 그리스도의 고난에 동참하려 했지만 아직 얻은 것도 아니고 그 목표점에 다다르지도 못했다고 고백합니다. 또한 바울은 마지막을 앞둔 그 순간까지도 그리스도를 붙잡기 위해 달려가고 있다고 말합니다. 결국 바울이 자신을 본받으라고 한 의미는 자신과 같이 되려고 노력하라는 의미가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를 쫓아가고 있는 자신을 모방하여 함께 예수 그리스도를 향해 나아가자는 동역의 의미입니다. 바울과 빌립보 교회는 오랜, 오랜 시간 함께 동역하면서 빈번히 편지를 주고받았습니다. 사도 바울의 사역을 그동안 쭉 지켜봐왔던 빌립보 교회는 아마 바울 사역의 내용을 가장 잘 알고 있는 교회였을 것입니다. 그런 빌립보 교인들에게 바울이 자신을 본받으라고 하는 권면은 그동안 그가 그리스도를 쫓아왔던 그런 삶의 모습을 모델로 제시하는 말입니다. 사도 바울이 자신 있게 자신을 본받으라고 할 수 있었던 건 그렇게 살아왔던 삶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17절 후반부에 우리를 본받아서 사는 사람들을 눈여겨보라는 구절은 이 모방자와는 다른 단어로 우리의 모형을 가지고 사는 사람들을 눈여겨보라는 말입니다. 바울의 삶이 실제로 빌립보 교인들에게 본이 되었지만 바울 자신은 빌립보와 멀리 떨어진 로마에 갇혀 있었습니다. 그렇기에 눈에 더 가까운 사람들, 같은 공동체 안에서 이미 바울과 사도들을 본받아 그들의 모형과 같이 살고 있는 사람들이 있는지 눈여겨보라는 의미입니다. 바울이 그리스도인으로서 나아가야 할 방향을 제시해 줄 수 있다면 같은 공동체 일원들은 삶 속에서 생기는 여러 가지 문제들의 구체적인 본이 되어줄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러한 사람들이 누구인지 눈여겨보아야 하는 이유는 바울이 말한 사람들과는 반대로 본받지 말아야 할 사람들도 분명히 있기 때문입니다. 18절에 바울은 이야기합니다. 내가 여러분에게 여러 번 말하였고 지금도 눈물을 흘리면서 말하지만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원수로 살아가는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사도 바울은 이전부터 빌립보 교인들에게 십자가의 원수로 살아가는 사람들에 대해 이미 여러 번 말했지만 아직도 그러한 사람들이 있다는 사실에 눈물을 흘리며 다시 한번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사람들은 교회 밖의 사람들이 아닌 빌립보 교회 내에 있었던 사람들입니다. 바울이 눈물을 흘린다는 말은 크게 울부짖는다는 의미인데 자신이 곧 세웠고 또 오랜 시간 함께 동역해왔던 빌립보 교회 내에 십자가의 원수가 있다는 그 사실이 바울을 크게 상심하게 만들었습니다. 바울은 계속해서 십자가의 원수로 살아가는 사람들이 구체적으로 어떤 모양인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19절에 배를 자기의 하나님으로 삼고 자기 수치를 영광으로 삼고 땅의 것만을 생각하는 자들이 바로 그 십자가의 원수들입니다. 빌립보 교회에 있었던 이 사람들이 누구인지는 두 가지 견해가 있습니다. 첫째는 율법주의를 버리지 못했던 유대교 그리스도인들입니다. 그들은 율법을 지킴으로써 스스로 의롭게 되려고 했던 사람들입니다. 그들이 배를 자기 하나님으로 삼았다는 말은 그들이 먹는 것으로 의롭게 되고자 했음을 의미합니다. 그들은 정결한 음식을 먹으면 깨끗해지고 부정한 음식을 먹으면 더러워진다고 생각했습니다. 사람을 의롭게 하는 분이 하나님이 아니라 음식이라는 그들의 생각은 배를 자기의 하나님으로 삼는 것과 같았습니다. 자기 수치를 영광으로 삼았다라는 그 말은 할례를 의미합니다. 유대인들이 자랑으로 삼았던 할례가 사람을 전혀 의롭게 하지 못하였고 단지 벌거벗은 채 행하는 그들의 수치에 지나지 않다는 의미입니다. 땅의 것만을 생각한다는 말은 위와 같은 규례들과 전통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드리지 못할 뿐더러 우리를 의롭게 하지도 못하는데 여전히 율법주의 그리스도인들은 그것들을 버리지 못하고 붙들고 있음을 말합니다. 십자가의 원수를 가리키는 두 번째 부류의 사람들은 그 당시 성행했던 영지주의자들 중 육신의 욕망을 따라 사는 반도덕적인 영지주의자들입니다. 영지주의는 영과 육을 나누어서 육신을 부정하고 악한 것으로 여깁니다.
그래서 보통의 영지주의는 부정한 육신의 욕심을 거부하고 굉장히 금욕적인 삶을 사는데, 개중에는 반대로 육신의 욕심을 절제하지 않고 방종하게 사는 자들도 있었습니다. 그런 자들이 배를 자신의 하나님으로 삼았다는 것은 인간의 본능과 욕구를 최고의 가치로 삼고 방종하게 살았음을 의미합니다. 또한 수치를 영광으로 삼았다는 것은 그들이 부끄러운 행위를 도리어 자랑하고 다녔고, 땅의 것만을 생각한다는 것은 하늘의 일을 생각하지 않고 세상의 성공과 탐심을 따라 살았다는 것입니다. 이 두 부류의 사람들은 모두 당시 그리스도인들에게 위협이었습니다. 첫 번째 부류의 율법주의 그리스도인들은 실제로 빌립보 교회 내에 있었던 사람들이고, 두 번째 부류의 영지주의자들은 당시 사회에 널리 퍼져 있던 이단이었습니다. 그리고 이 두 부류의 십자가의 원수는 오늘날에도 여전히 그리스도인들의 믿음을 위협하고 있습니다. 율법주의와 같은 사람들은 열심히 신앙생활을 하는 것이 믿음의 본질인 것 같이 행동합니다. 그러나 열심히 한 행위만 남고 십자가의 은혜가 가리워진다면 그들은 믿음의 본질을 흐린 것입니다. 부도덕한 영지주의자들과 같이 육신의 욕심을 자신의 최고의 가치로 삼은 사람들은 얼마든지 우리가 탐욕에 따라 살아도 된다고 하는 말을 하며 교회의 가치를 흔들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들의 마지막은 사도 바울이 말했듯 멸망뿐입니다. 반대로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땅의 것만을 생각하지 않고 하늘의 것을 생각할 수 있는 이유는 바로 우리의 시민권이 하늘에 있기 때문입니다. 20절에서 사도 바울이 말한 시민권이란 단어는 빌립보 교인들에게도 사도 바울에게도 특별한 의미가 있는 단어입니다. 빌립보 도시의 주민들은 대부분 로마 시민이었고 빌립보 교회의 교인들 또한 그랬습니다. 로마의 속국임에도 불구하고 로마 시민권을 가지고 있는 것은 큰 특혜이자 자랑으로 여겨졌습니다. 시민권이란 말은 그들에게 자부심이었습니다. 그런 그들에게 하늘의 시민권이라는 말은 그 당시 가장 강한 나라였던 로마의 시민권과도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매력적인 말이었습니다.
사도 바울에게도 빌립보와 시민권에 관련된 이야기가 있습니다. 바울이 처음 빌립보에 가서 교회를 세웠을 때 점을 치는 종에게서 귀신을 쫓아낸 일로 감옥에 갇힌 적이 있습니다. 빌립보의 치안관들은 바울을 채찍으로 때리고 나중에 보내주려고 했는데 그때 바울이 로마 시민권을 가지고 있다는 것을 알고 두려워했다고 사도행전은 기록합니다. 자신을 가두고 때린 사람들이 로마 시민권을 가지고 있다는 이유만으로 두려워했다는 사실은 당시 로마 시민권이 어느 정도의 힘을 가지고 있었는지 알게 해줍니다. 그러나 바울은 그리스도인의 시민권이 로마와 비교도 할 수 없는 하늘나라에 있음을 말합니다. 한 나라에 속해 있다는 정체성은 그 사람의 모습이나 능력에 따르지 않습니다. 예를 들어 한국인이 누구인지를 말할 때 한국말을 쓰는 사람이나 한국에 사는 사람 혹은 한국인처럼 생긴 사람을 한국인이라고 말하지 않습니다. 한국인은 곧 한국 시민권을 가진 사람을 말합니다. 생김새가 달라도 한국말을 못해도 한국에 살지 않아도 한국 시민권만 가지고 있다면 곧 한국인입니다. 이처럼 하늘의 시민권을 가지고 있는 그리스도인의 모습이 어떻든 능력이 어떻든지 간에 모두 하늘나라의 시민입니다. 이 하늘나라의 시민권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통한 하나님의 은혜로 우리에게 주어졌습니다. 로마 시민권이 권력자들을 두려움에 떨게 했듯 하늘나라의 시민권은 세상의 어두운 권세를 두려움에 떨게 합니다. 그래서 빌립보 사람들이 로마 시민권을 자랑으로 삼은 것처럼 그리스도인은 하늘나라의 시민권을 자랑으로 여깁니다. 그러나 진정한 하늘 시민권은 다시 오실 그리스도로부터 완성됩니다. 사도 바울은 우리가 구주로 오실 주 예수 그리스도를 기다리고 있고 오실 그 날에 그분은 우리의 몸을 변화시켜 자기의 영광스러운 몸과 같은 모습이 되게 하실 것이라고 말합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다시 오실 때 그리스도인은 하나님의 형상을 회복하여 그분과 같은 모습이 되어 하늘 시민의 모습으로 하늘나라에서 살게 될 것입니다.
죽음을 앞둔 사도 바울이 그의 친구이자 동역자인 빌립보 교회에게 전한 오늘 말씀처럼 그리스도인은 그의 과거, 사도 바울의 과거의 사역을 이어받는 모방자가 되고 오늘날에도 신앙을 위협하는 십자가의 원수들을 경계하고 하늘나라의 시민으로서 미래를 소망해야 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이미 오래전부터 삶의 모범을 보내주시고 또 본받게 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죽음의 그 순간까지 그리스도만을 바라보았던 사도 바울과 같이 저희가 흔들림 없는 신앙의 모범을 가질 수 있도록 하여 주옵소서. 그리하여 또한 다른 사람의 본이 될 수 있는 은혜를 허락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